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충남에 살고 있는 옥화보살입니다.
선생님, 아니 그렇게 해외에서 카톡 점사가 많이 온다고 엄청 소문이 났어요, 벌써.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저를 알아보시고 저한테 전화 주신 분한테 진짜 감사합니다.
네. 아유, 세계적으로 유명해지시겠어요, 선생님. 유튜브 통해서.
아, 진짜요? 그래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은 선생님 어떤 재밌는 얘기 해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요, 쥐띠들이 좀 맞는 궁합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네. 아, 쥐띠들이 만든 궁합.
예.
네.
쥐띠들이 흔히 머리 좋고 장기도 많은 편이고 건강운은 안 좋잖아요.
네. 어, 그래요?
예, 근데 쥐띠분들은 좀 대인관계에서나 좀 부지런해가지고 대인관계도 좋아요. 안 좋다고 안 나오거든요.
어, 네네.
근데 이분들이 사업이나 결혼운이나 연애운에서 나한테 맞는 궁합을 잘 모르고 있어요.
어,
예, 쥐띠분들은 그런 거 좀 안 따지는 분들이 많거든요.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쥐띠분들은 흔히 사업가도 많이 나와요. 그리고 열심히 벌면 돈을 번다고 나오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또 자체가 가만 앉아 있는 성격이 아니에요. 움직여야 좋아하고 움직여가면 모든 것이 좀 활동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게거든요.
네네네.
근데 쥐띠분들이 실제 좋기는 궁합을 좋다면 같은 쥐도 좋아요.
네.
솔직히.
어, 같은 쥐띠끼리?
예, 왜냐하면 서로 싸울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네.
그런데 아니요. 싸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서로 모든 것을 해결해 가는 데서는 그래도 서로 머리가 좋기 때문에 자기만의 아이디가 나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아이디어 가지고, 예, 장사를 하든 영업을 하든 좋은 거예요.
아, 네네.
네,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쥐띠하고 소띠들이 흔히 보게 되면 이 사람들도 제가 지금 좋다는 궁합은 결혼으로 가도 별 문제 없다고 나오거든요.
아, 진짜요?
네.
결혼을 하기에도,
예. 소띠도 궁합이 맞아요.
네.
쥐띠가 하는 일을 그렇게 관심 안 하거든요. 예.
<laughs> 아, 소띠는 쥐띠한테 관심이 없단 얘기예요?
그래서, 예.
어,
왜냐하면 관심을 가져야 되겠는데 관심을 안 가져요. 그래, 너는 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라고 이렇게 많이 터치하는 마음이거든요.
어,
근데 부부간에는 서로 정이 없다고 나와요, 솔직히.
네네네.
자기만의 가족이라면 거기서 자기 앞에 주어진 일만 하려고 하지 그렇게 천상의 배필처럼 그렇게 끔찍하지는 않습니다.
아, 네.
그런 면이 있어요. 네, 그래도 서로 부부를 한다면 서로 싸우지 않고, 예, 그런 것도 좋은 거예요.
어, 그렇겠네요.
나쁘진 않습니다.
어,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싸우지만 않아도,
쥐띠하고 용띠도 똑같아요.
용띠도요.
예. 그 용띠분들이 솔직히 되게, 예?
사나이란 뭐 그런 게 있어요.
네네.
그런데 쥐띠하고 용띠하면 왜냐하면 하늘과 땅 사이기 때문에 쥐는 땅에 있어요.
아, 네.
용은 하늘이기 때문에 그지 지의 작은 물체를 안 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뭘 하고 어떻게 다니든지 간에 이해를 해주고 별 있잖아요. 뭐 막 스토커처럼 막 이렇게 따지진 않거든요.
아, 품어준다는 얘기신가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런 면이 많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는 뭘 해도 된다고 나오거든요.
아, 네.
원숭이띠, 쥐띠하고 원숭이띠 궁합이 좀 맞아요.
어, 그래요.
예, 안 맞아갔다 한다, 어떤 분들 안 맞는다 하지만 맞아요. 왜냐하면 원숭이들은 나무 가지를 많이 타지 않아요?
네.
그래서 앞을 잘 봐요. 머리가 좋고요. 근데 쥐띠분들은 땅을 많이 휘집어 다니잖아요.
어, 네네.
서로만의 아이디 가지고 총명한 머리 가지고 똑똑한 예, 그런 거 가지고 사업을 하시면 대박 나요.
어, 아, 쥐띠하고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예, 예, 오래 사업을 같이 해도 동업을 한다 해도 문제는 없거든요.
네. 2021년도에 쥐띠 여러분들이 사업해도 괜찮을까요?
네, 예. 네, 괜찮아요.
오,
괜찮아요. 진짜 내년에 소띠기 때문에 쥐띠분들이 예?
네.
뭐 사업을 뭐야 한다 해도 뭐 한다 해도 장사나 해도 잘 뭐야 무슨 자기 집에 뭐가 상문이 끼었으면 뭐 그거 풀고 갈게고 삼재가 있으면 풀고 가면 아무 일 없어요.
네.
예, 잘 돼요.
어.
돈을 번다고 나오거든요.
아, 집안에 삼재가 있으면 꼭 풀고 가라.
네, 맞아요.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집안에 조금 상재가 있거나 뭐 예, 그런 집안에 안 좋은 기운이 있는 분들도 있어요.
네네.
막 모든 게 신감을 많이 타는 분들도 있고요.
네네.
근데 그런 거 범위에 좀 처에 잘 풀고 가시면 지주분들은 아무 문제 없어요.
네.
돈을 벌어요. 남들 못 번다 해도 이분들은 벌어요.
선생님, 쥐띠 여러분들이 점 보러 안 오실 것 같아요.
예, 예.
오늘 다 말씀해 주셔서.
근데 이게 달수마다 틀려가지고 그 달수마다 틀리고 이름도 뭐냐 틀려요.
네.
예, 그러기 때문에 쥐띠 평균 이렇다 치지 근데 내한테 다 맞는 쥐띠 분들은 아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참고해 갔으면 좋겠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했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